감사합니다.
오, 춥다. 시원하게. 더위도 춥지. 진짜 춥다.
약간의 아쉬움은 바르카차 분수의 달콤한 물맛으로 채우고 다시 새로운 곳으로 출발!
아,
한적한 오르막길을 걷고 있는 두 남자.
6시 한다, 이제.
6시.
시간 맞춰서 딱 왔네.
미리 시간까지 알아보고 온 곳이 어딘가 했더니 로마에서 가장 높은 언덕에 지어진 퀴리날레 궁이다. 우리나라로 치면 청와대인데 1949년 군주제가 붕괴된 뒤부터 이탈리아 대통령들의 관저로 사용되고 있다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이.
목소리.
일단 사운드가 다르네. 스케일이 다르네. 됐다. 확실하네. 됐습니다.
와, 이걸 매일매일 한단 말이야, 이게?
야, 그러니 이 넓은 광장을 다 비웠지, 이 사람아.
와.
힘찬 군악대의 반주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계속해서 의식이 진행되고 텅 비었던 퀴리날레 궁은 어느새 줄을 맞춰선 군인들로 가득 찼다.
와.
숫자가 장난 아니네.
아, 절도 있는데, 이거. 절도 있는데.
잘하네.
흐트러짐 없는 의식 뒤에 교대를 위해 공군 병사들도 궁에서 나왔다. 계절에 따라 시간에는 차이가 있지만 교대식은 매일 한 번씩 이곳에서 열리고 있다.
아, 지금.
군무를 섰던 공군 병사 대표가 해군 병사들을 마중 나가고 해군 병사들은 공군 병사를 따라 각자의 근무 위치로 향한다. 퀴리날레 궁전을 지키는 육해공 군인들은 서로 돌아가면서 근무를 한다고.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서로 배웅하고 마중 나가는 것이 퀴리날레 궁전 교대식만의 독특한 방식. 교대식의 마무리는 이탈리아 국가 제창. 국가가 나오자 군인들은 물론 관람객들도 따라 부르기 시작하는데 이탈리아 국가의 여운을 남기고 씩씩하게 퇴장하는 군인들. 매달 마지막 주 일요일 오전에는 궁전 내부도 살짝 공개된단다.
야, 이거는 뭐 부탁하고 안 그래. 야, 진짜 대단하다. 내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별로 기대 안 했거든. 아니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외국 관광객들보다 지금 자국민들이 더 많이 여기 와가 박수 치고 막 하는 거 보니까네 나이 국민들이 어떤 서로에 대한 이 자긍심이라 해야 되나. 아, 다시 한번 볼 수 있어. 밥 먹으러. 와, 나 이 가운데 있어.
아, 형님 동굴 보십시오.
우와.
아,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야, 양쪽으로 여기도 봐봐라.
식당이구나.
우와, 이 칸초네 이거.
와, 야,
대박이다 이거.
야,
이게 로마 휴리다 임마야. 알겠나?
아, 신기하다.
어? 젤라또 들고 그 혓바닥 그 핥아가면서 하는 게 아니고. 내 진짜 그것만 생각하면 갑자기 눈물 날라네.
<laughs>
이게 낭만과 여유의 로마 휴리다.
야, 저 악기 뭘까?
저게
Canzone, canzone.
칸초네.
Canzone. Fa la canzone che stare.
이거
오, 와, 와, Grazie mille.
아, 이거거든.
Grazie mille.
이 여운으로 주문을 해라.
와,
대영아.
그,
메뉴.
어,
칸초네 선율에 이끌려 들어온 것이 운 좋게도 로마 전통 요리들을 맛볼 수 있는 식당.
Consiglio io un piatto?
<clears throat> 형님 제가
알리오 올리오 페페론치노.
적극 추천 메뉴로 간단하게 주문을 끝낸 두 남자.
페퍼로치노.
오, 골라갑시다.
선선한 저녁바람과 어우러지는 부드러운 칸초네 선율. 즉석에서 연주되는 칸초네를 듣다 보니 어느새 주문한 요리도 등장했다.
알라로마나.
아, 뻘건네.
어.
근수가 선택한 메뉴는 담백해 보이는 스파게티. 매콤하고 칼칼한 맛이 일품인 인기 메뉴라고. 먹음직스러운 닭고기 요리는 대영이의 몫.
와, 향에서부터 목숨 매운맛이 나는데 벌써부터. <laughs> 와, 장난 아닌데 매운 게. 내가 이런 걸 왜 인지 알았을까? 진짜 깔끔한데 이 맛.
매운데.
와, 매운 게 땡긴다면 스파게티를 먹어야 된다.
아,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거든요.
살아있다. 고추와 마늘이 적당하게 섞여있다. 와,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색깔을 보고 안심했던 대영이는 마늘과 고추의 화끈한 매운맛에 얼굴까지 벌게졌다.
그렇게 따지면 이건 니 매운 거 못 먹는다면 이건 더 뻘건데. 빨갛기로 치면
아.
이젠 토마토 소스가 더해진 닭고기 요리를 먹어볼 차례인데
희망이야 깜놀래. 먹으면 먹을수록 땡긴다 이거. 역시 매운맛은 땡기는 맛이야.
진짜 맛있다. 우리나라에 닭볶음탕 있잖아요. 거기서 고추장 말고 토마토 케첩을 더 많이 넣은 그런 느낌.
아, 케찹, 케찹 닭도리탕이란 말이가?
아, 이게 빨간 게 있지 않습니까, 형님?
토마토 같은 게 들어간 거구나.
매운 소스가 아니라 토마토 케첩이라는 게 좀 달달하다. 이거보다 훨씬 덜 맵다.
아, 나도 진짜.
드셔보세요.
궁금해하는 근수에게 얼른 한 입 먹여주고
맛있죠?
진짜 잘 맞네 이거는.
이거 형님 맵지도 않고 그죠? 땅인데 고추장이 빠졌어.
이태리 로마 전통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한국스러운 맛을 잘 표현한 맛이다 이거.
아, 괜찮네.
와, 정말 맛있다 이거. 야, 이거 무슨 페페로니 이거.
여유로운 분위기와 입맛에 딱 맞는 로마 전통 요리, 그리고 기분 좋은 칸초네 선율까지 로마의 매력만 골라 담은 종합 선물 세트를 받은 기분이다.
항상 간장으로 맛 밋밋한 거 있잖아요. 이상이
놀러와요 부산항. 이게 놀러와요 부산항이 아닙니까? 와, 이태리 로마에서 이걸 들을 줄이야.
와, 신기하다. 어떻게 하셨지?
부산항. 에브리바디.
와, 이태리
拉斐尔1503年去世，他生前呢被教
성 베드로 광장.
아, 성 베드로.
야, 대단하지?
아, 장관이네. 아, 이게 사람이 많네. 활기차네.
이게 원래 놓고 아무것도 안 들어갔네. 피자라는 게 원래 이래? 가다야!
형님! 형님, 문자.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완전 준비하는데 1시간 걸린다, 1시간. 아, 1시간. 아직. 어.
여기
예.
Però quando dopo tu apri,
아, 주시는 게 아니고 보여주시는.
1유로.